안녕하세요. 황금비녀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특별합니다. 대한민국 현대사의 가장 뜨거웠던 중심에서 모진 풍파를 몸소 맞으며 이 땅의 뿌리가 되어주신 분들. 바로 천구백오십이 년생 임진년에 태어난 용띠 여러분을 위해 마련했습니다. 여러분, 오십이 년생이라는 그 이름 세 글자 속에 얼마나 많은 눈물과 땀이 배어 있습니까? 육이오 전쟁의 상흔이 채 가시기도 전 잿더미 위에서 태어나 보릿고개를 넘고 산업화의 거친 현장에서 자식들 뒷바라지에 당신의 몸 하나 돌볼 겨를 없이 살아오셨지요. 임진이라는 기운은 본래 물속에 잠긴 용을 의미합니다. 임진년의 용은 바다에 잠겨 천년을 기다리는 존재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한번 승천하면 하늘을 뒤집는 기운을 가진 분들이 바로 구독자님이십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묵묵해 보였겠지만 여러분의 속마음은 가족을 살리기 위해, 나라를 세우기 위해 언제나 들끓는 호수처럼 뜨거웠을 것입니다. 흙 속에 물을 품었으니 평생을 남 좋은 일 시키며 자신은 희생하는 삶을 숙명처럼 여기며 살아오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용은 아무 때나 하늘에 오르지 않습니다. 천년의 기다림 끝에 단 한 번의 비를 만나야만 승천하는 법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나이 일흔넷. 누군가는 인생의 황혼이라 말하겠지만 하늘의 명리학적 계산은 다릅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그리고 그 시작인 일월 축월. 이 시기는 차가운 물속에 있던 용이 뜨거운 태양을 마주하며 마침내 얼어붙은 땅을 뚫고 솟구치는 거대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하늘은 공짜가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쌓아온 공덕, 그 눈물의 씨앗들이 이제 대운이라는 이름의 열매로 맺힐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왜 지금껏 그토록 힘들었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당신의 인생에 어떤 기적 같은 반전이 찾아올지 명확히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칠십사 년을 기다려온 당신의 진짜 봄날을 향해 그 운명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임진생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입니다. 사주에서 병오는 머리 위에 태양을 이고 발밑에 뜨거운 불길을 둔 아주 강렬한 화 기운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여러분의 본질인 진토입니다. 많은 이들이 임진생을 그저 물로만 보지만 사실 여러분은 흙 속에 물을 품은 용입니다.
이 진토가 이천이십육 년의 병오라는 뜨거운 불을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명리학적으로 이것은 단순한 충돌이 아니라 화생토의 기적입니다. 뜨거운 열기가 질척이던 진흙을 단단하고 비옥한 대지로 굳히고 그 안에 물기를 증발시켜 하늘로 올리는 전환점이 됩니다. 즉, 그동안 갈 바를 몰라 흩어졌던 여러분의 기운이 비로소 단단한 땅이 되어 그 위에서 명예와 결실이라는 새 생명이 움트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특히 일월인 축월은 꽁꽁 얼어붙은 동토입니다. 용이 활동하기엔 아직 땅이 딱딱하고 차갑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축토는 여러분의 진토와 만나 토의 응집력을 극대화합니다. 일월 초반의 정체는 멈춘 것이 아닙니다. 차가운 축토 밑으로 병화의 온기가 스며들어 여러분의 사주 속 진토가 비로소 생명력을 얻고 굳건해지는 정중동의 성숙기입니다. 하늘이 여러분에게 명예와 관운이라는 불을 던져주었을 때 여러분의 진토가 그 불을 받아내어 비옥한 땅으로 거듭나는 시기임을 명심하십시오. 시련처럼 보였던 과거의 고통들이 이제는 여러분이라는 단단한 대지를 만드는 땔감이 되어줄 것입니다. 하늘의 수레바퀴는 이미 화생토의 순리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당신이 그 굳건해진 땅 위에서 다시 날아오를 차례입니다. 진토는 개인의 기운이라면 이제부터의 무토는 세상 속에서 그 기운이 어떻게 펼쳐지는가를 보여줍니다. 이제 그 굳건해진 대지 위에서 어떤 꽃이 피어날지 그 답은 바로 대운의 흐름 속에 있습니다. 임진생 용띠 구독자님, 지금 여러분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턱인 무인 대운의 한복판을 지나고 있습니다. 대운이라는 것은 십 년마다 바뀌는 큰 운의 흐름을 말하는데 오십이 년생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된 이십 년은 그야말로 인생 역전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먼저 대운의 앞글자인 무토를 보십시오. 이것은 거대한 댐이자 단단한 둑을 의미합니다. 그동안 여러분의 인생이 물길을 잡지 못해 이리저리 흩어지고 남 좋은 일만 시키며 허망하게 흘러갔다면 이 무토가 그 물길을 딱 가로막아 여러분의 재능과 복이 밖으로 새나가지 않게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난 몇 년간 왜 이렇게 답답하지? 내가 참고만 살아야 하나? 하셨던 그 인내의 시간이 바로 이 댐을 쌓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대운의 뒷글자인 임목이 본격적으로 힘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임목은 땅을 뚫고 올라오는 강한 나무의 뿌리이자 여러분의 물길을 조절해주는 생명력입니다.
특히 칠십사 세가 되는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막혀있던 댐의 수문이 열리듯 운의 흐름이 터져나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볼 때 칠십 대 중반에 찾아오는 이 운은 자식에게 기대는 운이 아닙니다. 당신 스스로 명예를 회복하고 잃어버렸던 건강을 되찾으며 노년의 재물을 단단히 움켜쥐는 자립과 번영의 대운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이라는 생각은 버리십시오. 용은 나이가 들수록 그 비늘이 단단해지고 기도가 깊어지는 법입니다. 그동안 참아온 만큼 늦게 오는 복은 더 크고 달콤할 것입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 한 달 동안 여러분이 마주할 운명의 흐름을 구체적인 일진과 함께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월 초순일 일십일은 계축의 기운이 지배하는 시기입니다. 하늘에는 비가 내리고 땅은 얼어붙어 있으니 임진생 여러분은 몸과 마음이 유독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때는 섣불리 움직이지 마십시오. 억지로 물길을 내려다가는 오히려 제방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월 십일 전후인 갑인일을 주목하십시오. 이날을 기점으로 꽁꽁 얼었던 땅을 뚫고 귀인의 기운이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답답했던 문제의 실마리가 보이고 당신을 도울 귀인이 문을 두드리는 시점입니다. 이어서 일월 중순 십일일 이십일, 특히 십오일 이후 을묘일 구간에 들어서면 재물의 물길이 비로소 풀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께 천기누설과 같은 강력한 경고를 하나 드립니다. 일월 십오일 전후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솔깃한 제안이나 지금 안 하면 늦는다는 식의 투자 권유는 무조건 피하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대운을 시기하는 가짜 기운입니다. 이 시점의 한 선택이 올해 전체 재물의 향방을 바꿉니다. 이 한 번의 선택을 참아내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 전체의 재물 크기가 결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일월 하순 이십일일 삼십일일입니다. 이 시기는 설 명절을 앞두고 기운이 요동치지만 여러분 사주 속의 진토가 비로소 병화의 온기를 완전히 받아들이는 때입니다. 움츠렸던 용이 고개를 들고 여의주를 바라보는 형국입니다. 일월 초의 무거움은 온데간데 없고 마음속에 이제야 살 것 같다는 확신이 차오를 것입니다. 이 구간에 들어오는 문서나 소식은 여러분의 인생 산막을 결정지을 중요한 씨앗이 될 것이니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기회를 잡으십시오. 하늘은 이미 일자별로 여러분의 복을 배치해 두었습니다. 그 흐름을 타기만 하면 됩니다.
그 흐름을 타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흐름의 끝에는 병화의 불길이 구독자님의 진토를 비옥한 금빛 땅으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돈은 결국 기운입니다. 기운이 막히면 돈도 멈추고 기운이 흐르면 재물도 따라 흐릅니다. 그래서 일월엔 몸의 순환을 함께 돌려야 합니다. 임진생 여러분, 가장 현실적인 고민인 일월의 재물운을 명리학적 관점에서 깊이 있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월은 큰 돈을 쫓기보다 재물의 가치를 단단히 굳혀 그릇을 키우는 달입니다. 여러분의 사주 속 임진은 끊임없이 흐르고자 하는 강한 물의 기운입니다. 그런데 일월의 축토는 그 물을 가두고 얼려서 고정시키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것을 단순히 돈이 묶인다고 해석하면 오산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이것은 재고, 즉 재물의 저장고를 수리하고 단단히 다지는 시기를 뜻합니다. 지금 당장 현금이 손에 잡히지 않는다고 조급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일월의 축토는 여러분의 물재물이 허망하게 새나가지 않도록 둑을 보수해주는 고마운 기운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병화와의 관계입니다. 일월 하순으로 갈수록 병화의 온기가 축토를 녹이기 시작하면 꽁꽁 얼어있던 여러분의 자산이 비로소 가치를 발휘하며 유동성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일월 초순과 중순에는 투기성 투자나 큰 금액의 이동을 절대 삼가십시오. 지금 움직이는 돈은 얼어붙은 땅 위에 물을 붓는 격이라 결국 고이지 못하고 밖으로 흘러 넘쳐버립니다. 특히 지인과의 돈 거래나 보증은 여러분 사주의 소중한 진토를 흙탕물로 만드는 행위이니 단호히 거절하십시오. 대신 집안의 북동쪽을 정갈히 하고 지갑 속에 지폐를 머리가 안쪽으로 향하게 가지런히 정리해 보십시오. 이것은 명리학적으로 재물을 안으로 모으는 수렴의 기운을 극대화하는 행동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일월에 지켜낸 그 자산이 병화의 열기를 받아 녹아내릴 때 무인 대운의 무토가 이 재고를 굳히고 병화가 녹이는 순간부터 본격적인 재물순환이 시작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여러분의 노년을 책임질 거대한 황금의 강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일궈온 재물을 하늘이 지켜주고 계시니 믿고 기다리십시오. 임진생 구독자님, 사실 일월에 제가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은 재물보다 바로 여러분의 몸입니다. 사주학적으로 오십이 년생은 임진, 즉 차가운 물의 기운을 기본적으로 많이 가지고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일월인 축월은 일 년 중 가장 차가운 흙의 달입니다. 찬 물과 찬 흙이 만났으니 우리 몸 안의 기운이 마치 얼음물처럼 정체되기 쉬운 시기입니다. 가장 먼저 주의해야 할 것은 혈액순환과 관절입니다.
기온이 떨어지면 혈관이 수축하고 근육이 뻣뻣해지는데 용띠분들은 특히 허리와 무릎, 그리고 심혈관 계통을 세심히 살피셔야 합니다. 내가 예전엔 안 그랬는데 라는 생각으로 무리하게 새벽 운동을 나가는 것은 일월만큼은 절대 금물입니다. 해 뜨기 전에 차가운 공기는 여러분의 귀한 불씨를 꺼트릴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몸의 온도를 강제로라도 올려주는 인위적인 불기운이 필요합니다. 혈이 돌면 운이 돈다. 몸속 순환이 막히면 인생의 기운도 막힙니다. 매일 아침 생강이나 대추, 계피를 넣은 따뜻한 차 한 잔을 보약이라 생각하고 드십시오. 사주에 부족한 화 기운을 채워주어 몸속의 냉기를 몰아내줄 것입니다. 또한 잠들기 전 십오 분의 반신욕이나 족욕은 막힌 수기운을 돌려주는 최고의 개운법입니다. 외출하실 때는 가급적 빨간색이나 주황색 목도리, 장갑을 착용해 보십시오. 부족한 불의 기운을 시각적으로 보강해 주어 사고를 막고 기운을 북돋아줍니다. 용은 불꽃을 머금어야 비로소 힘차게 날아오를 수 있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몸 안의 불씨를 소중히 지키는 일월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임진생 여러분, 이제 일월의 마지막 고비이자 가장 큰 복의 근원인 인간관계와 가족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설 명절이 들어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명리학적으로 보면 일월의 축토와 여러분 사주의 진토가 만나면 은근한 긴장감이 흐르는 파의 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큰 싸움은 아니지만 괜한 말 한마디에 서운함이 쌓이고 감정의 골이 깊어질 수 있음을 뜻합니다. 특히 오랜만에 만난 자녀들이나 배우자와의 대화에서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다라는 말은 잠시 넣어두십시오. 여러분의 진심은 사랑이지만 일월의 차가운 기운 속에서는 그 말이 상대에게는 얼음 송곳처럼 차갑게 박힐 수 있습니다. 이번 일월에는 입은 닫고 귀를 여는 것이 최고의 개운법입니다. 가족들에게 딱 세 가지만 말씀해 보세요. 고생했다. 덕분이다. 고맙다. 이 세 마디가 임진생 여러분의 식신운, 즉 먹을 복과 말년 복을 활짝 열어주는 주문이 될 것입니다. 혹여 배우자가 잔소리를 하더라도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해서 저러는구나 하고 허허 웃어넘기십시오. 여러분이 먼저 따뜻한 화의 기운으로 감싸 안으면 차갑던 집안 분위기가 봄날처럼 녹아내릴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일월에 뱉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천금의 재물보다 더 큰 복이 되어 올해 여러분의 가정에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너그러운 품이 결국 온 가족을 살리는 생명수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임진생 여러분, 같은 용띠라도 어느 계절에 태어났느냐에 따라 일월에 취해야 할 전략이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의 본질인 진토가 태어난 달의 기운과 어떻게 맞물리는지 그 오행의 지름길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봄에 태어난 분들, 양력 이월에서 사월생. 봄에 태어난 용은 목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 여러분의 본질인 진토가 뿌리에 의해 헤집어지고 약해지기 쉬운 목극토의 형국입니다. 일월은 이 흐트러진 흙을 다시 단단히 굳혀 중심을 잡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나를 휘두르는 인연들을 정리하고 내 주관을 세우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집안의 동쪽을 정갈히 하되 너무 많은 화초보다는 묵직한 황토색 소품이나 도자기를 두어 진토의 힘을 보강하십시오. 흙을 굳히는 것이 곧 운을 잡는 길입니다. 그리고 계절이 바뀌듯 여러분의 기운도 서서히 불로 옮겨갑니다. 여름에 태어난 분들, 양력 오월에서 칠월생. 여름의 용은 화 기운에 의해 진토 속의 소중한 물기가 말라버리는 토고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안 그래도 뜨거운 사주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불길을 만나면 건강과 감정이 쉽게 타버릴 수 있습니다. 일월에는 무엇보다 불을 식히는 자중이 보약입니다. 남들에게 나를 드러내거나 자랑하지 마시고 조용히 내실을 다지며 수기운을 보충하십시오. 검은색 계열의 옷을 입거나 물을 가까이 하는 습관이 타들어가는 여러분의 명줄과 운을 살려줄 것입니다. 뜨겁던 여름이 저물고 이제는 결실의 금기운이 찾아옵니다. 가을에 태어난 분들, 양력 팔월에서 시월생. 가을에 태어난 용은 금 기운이 강해 진토의 에너지가 금에 의해 깎여나가는 토생금의 소모가 심한 편입니다. 재물운은 있으나 그만큼 기운이 빠져나가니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에게 너무 날카롭게 굴면 복이 깎이니 일월에는 둥글게 살자는 마음가짐이 필수입니다. 흰색이나 은색보다는 붉은색 포인트를 활용해 금 기운을 적절히 제어해 주십시오. 둥그러진 성품이 곧 여러분의 재물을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모든 것이 수렴하는 계절, 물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겨울에 태어난 분들, 양력 십일월에서 일월생. 겨울에 태어난 용은 진토가 차가운 물속에 잠겨 갯벌처럼 되어버린 수다토류의 위험이 있습니다.
일월의 한파까지 더해지면 기운이 꽁꽁 얼어붙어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무엇보다 온기가 절실합니다. 매일 낮 햇볕 아래를 걷거나 황토색 옷을 입어 물기를 흡수하고 땅을 녹여야 합니다. 사람들과의 온기를 나누는 것이 단순히 인맥 관리가 아니라 여러분의 꽁꽁 얼어붙은 운의 물기를 녹여주는 가장 빠른 지름길임을 잊지 마십시오. 임진생 여러분, 운명은 정해진 대로만 흐르지 않습니다. 내가 오늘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흉운은 비껴가고 길운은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일월 한 달 동안 꼭 실천해야 할 세 가지 개운법을 알려드립니다. 말의 개운법, 나의 입이 곧 복의 통로입니다. 사주에서 말은 식신을 의미하며 이는 곧 재물로 가는 길목입니다. 일월 한 달 동안은 힘들다, 죽겠다, 지겹다 같은 부정적인 언어를 입 밖으로 내지 마십시오. 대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이 세 단어를 세 번씩 소리내어 말하십시오. 이 세 단어는 입의 기운인 식신을 움직이는 주문이자 내 안에 얼어붙은 수기운을 깨우는 불씨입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공기를 진동시켜 차가운 축토의 땅을 녹이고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만듭니다. 방위 개운법, 남쪽의 태양을 집안으로 들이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지배하는 해입니다. 여러분의 집에서 남쪽 방향은 올해 기운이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통로입니다. 남쪽 창가를 깨끗하게 닦아 햇볕이 잘 들게 하시고 남쪽 벽면에 붉은색 꽃 그림이나 장식품을 하나 두십시오. 외출을 하실 때도 가급적 남쪽을 향해 먼저 걸음을 떼는 것이 하늘의 천기를 몸에 두르는 비법입니다. 나눔의 개운법, 덕의 복리를 쌓으십시오. 운은 순환할 때 커집니다. 일월에는 큰 돈을 기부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아주 작은 온정을 베푸십시오. 길에서 만난 이웃에게 먼저 따뜻한 인사를 건네거나 추운 날 고생하는 경비원분께 따뜻한 캔커피 하나를 건네는 것. 이 작은 베풀미 여러분 사주 속의 차가운 수기운을 따뜻한 인덕으로 바꿔줍니다. 지금 베푸는 아주 작은 친절이 훗날 여러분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늘이 보내는 귀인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임진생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함께 운명의 지도를 살펴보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잠든 운을 깨울 가장 강력한 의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저를 따라 마음속으로 혹은 나지막이 소리내어 이 확언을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의 목소리가 공기를 진동시킬 때 비로소 천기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나는 내 인생의 진정한 주인이다. 칠십사 년의 인내는 나를 승천시키기 위한 거대한 담금질이었다. 나의 기운은 병화의 태양을 만나 날마다 뜨겁고 강해진다. 나의 곳간에는 마르지 않는 황금의 물길이 가득 차오른다. 나는 우주의 사랑을 받는 존재이며 나의 한마디는 가족을 살리는 복이 된다. 사랑하는 천구백오십이 년생 용띠 여러분. 용은 천년을 기다린 뒤에야 비로소 구름을 박차고 비를 부릅니다. 이제 그 기다림의 수레바퀴가 멈추고 다시 반대 방향으로 힘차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그 소리가 들리십니까? 꽁꽁 얼었던 대지가 녹아내리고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에 울려 퍼지는 승천의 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지나온 세월의 눈물은 이제 잊으십시오. 하늘은 이제 당신을 희생자가 아닌 주인공으로 부르며 그동안 주지 못했던 모든 보상을 쏟아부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칠십사 년을 기다린 봄, 이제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혼의 불꽃을 일으켰다면 댓글에 나의 대운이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당당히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의 그 한 줄이 우주의 인장을 찍는 확언이 되어 이천이십육 년의 기적을 가장 먼저 당신의 머리 위로 불러내릴 것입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린 것은 거대한 숲의 흐름입니다. 여러분의 구체적인 생년월일시, 즉 일주에 따라 복으로 가는 무수한 지름길이 따로 존재합니다. 나만이 갈 수 있는 가장 빠른 복의 지름길을 알고 싶다면 언제든 황금비녀 사주 상담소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또한 매월 일 일 여러분의 운명을 지켜줄 비밀 월운 서신과 깊은 천기누설을 함께하고 싶다면 황금대운 멤버십에서 그 길을 함께 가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귀한 인연을 황금빛으로 이어가는 소중한 약속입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하늘의 가호와 평안이 가득하기를 황금비녀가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의 수레바퀴가 돌아가는 소리, 그 위에 여러분의 이름이 새겨지기를. 저는 황금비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